영어 단어 암기왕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영문법 오늘 현재 시제의 일반 동사의 삼 인칭 현재 단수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경우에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형은 동사의 기본형 뒤에 s나 es를 붙여서 만듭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경우 동사 뒤에 s를 붙입니다. 그러나 동사 끝음절이 s, x, o, sh, ch로 끝날 경우 es를 붙여줍니다. 예를 들어 he get up early, get t로 gets up early. 자, get은 s를 붙여줍니다. 그는 일찍 일어납니다. She knows how to cook well. 그녀는 요리를 잘합니다. 자, know에는 s를 붙여줍니다. Mike does his homework every night. 마이크는 매일 밤 숙제를 합니다. do는 o로 끝났기 때문에 es를 붙여줍니다. The car passes through the intersection. 그 자동차는 교차로를 지나갑니다. Pass, s로 끝났기 때문에 es를 붙여줍니다. 또한 일부 동사는 불규칙적으로 삼 인칭 단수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he has a car. 그는 차가 있습니다. She goes to school by bus. 그녀는 버스로 학교에 갑니다. It says do not enter. 그것은 진입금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